이른 새벽 잠든 아이를 보며 일터에 가고 퇴근 후에는 육아와 끝없는 집안일을 하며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생각이 들곤 했지만 때때로 밀려드는 회의감을 제대로 마주할 시간도 없이 온갖 스케줄에 등 떠밀려 어느덧 정신없이 연말이 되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정말 많은 것을 이루어냈고 남편과 평생 안주거리가 될 만한 에피소드를 왕창 만들어낸 정말 잊지 못할 한 해였다. 물론 전 재산을 털어서 비트코인을 사지 않은 것은 뼈저리게 후회하지만 이미 지난 일은 뭐 어쩔 수 없지.
오늘 회사 회식이 있어서 식당에 왔습니다. 쟤 우리 어디 가는지 알아?
회사.
회사, 회사 가는 거야? <laughs> 와, 이거 봐. 네, 들어가세요. 와, Hi.
연봉은 작고 소중해도 잘릴 걱정 없는 회사에 다니며 열심히 일했더니 나름 인정을 받아서 다른 직원들보다 높은 비율로 보너스를 받았다. 아, 물론 일을 잘 쳐낼수록 일을 점점 더 많이 주더라. 하지만 딱히 불만은 없다.
We want to thank you guys for an amazing twenty twenty-four. So.
회사 연말 파티에서 제이 선물까지 잊지 않고 챙겨준 보스에게 고마울 따름이다. 그저 좋은 사람들이랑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. 내년에도 가늘고 길게 가는 걸로.
제이가 집에 가고 싶어 해서 일찍 나왔어요. 제이 어땠어?
시끄러웠어. W I Y Z.
올해 가장 큰 성취를 꼽으라면 양궁학원 비즈니스가 자리를 잡은 것이다.
오늘은 양궁장 첫 번째 클럽 competition이 있는 날입니다. 학생들 양궁 경기 끝나고 이제 파티가 있을 예정이에요. 남편과 나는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직 가야 할 길이 멀지만 그래도 올해 처음으로 흑자 전환을 했으니 일 단계 milestone은 달성한 셈이다.
매일 밤 빵꾸난 장부를 남편에게 들이밀며 바가지 긁던 시절이 있었는데 미안하다, 사랑한다 남편, 앞으로도 잘해보자.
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응원 덕분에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. 그리고 믿고 맡겨주시는 학부모님들과 열정적인 학생들 덕분에 즐겁게 연말을 보내며 설레는 마음으로 또다시 한 해를 맞이할 수 있게 되었다. 정신없이 달려온 한 해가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 힘들었던 순간도 많았지만 함께 웃고 성장하며 잊지 못할 추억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믿고 응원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년에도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빠 지금 뭐 한다고, 제이야?
네, 내일 나, 나도 비즈니스 해주게 해줄래?
아빠. <laughs> 아빠는 뭐 했는데?
아빠 비즈니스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 누가 그렇게 했어? 누가 그런 말 했어?
아빠가.
아빠가? <laughs> 그래. 제이도 비즈니스 해봐. 어, 어떻게 하는 거야, 근데?
그래서 몰라.
<laughs> 귀엽네.